훈련 끝나고 장난을 치는데 비수가 꽂히더라고요.
오늘은 군대에서 시작된 탈모로 큰 고민을 안고 계신 분과 통화 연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한번 통화 연결해 볼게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 쪽에 사연 신청해 주신 분 맞으시죠?
네, 맞습니다.
목소리가 굉장히 남자다우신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33살 남자이고요. 군대에서 5년 정도 특전사로 복무하고 제대한 지는 약 1년 정도 됐고요. 지금은 민간 보안 쪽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
특전사면 굉장히 높은 강도로 알고 있는데 혹시 탈모가 처음 눈에 띈 건 언제부터였을까요?
군 복무한 지 1년 정도쯤인가? 그때부터 좀 서서히 빠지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
혹시 그때 머리 빠진 원인이라고 생각되는 게 있으셨을까요?
아무래도 야외 훈련 같은 것도 좀 많고 자외선에다가 또 땀까지 계속 흘리니까 두피에 좀 자극이 많이 쌓였던 것 같아요.
근데 훈련 강도가 워낙 세다 보니까 무리가 많이 갔을 것 같긴 한데 혹시 그 안에서 탈모 때문에 불편하거나 곤란했던 순간도 있으셨을까요?
있었죠. 훈련 끝나고 샤워실에서 다 같이 머리를 감는데 동기 하나가 저한테 형 머리 왜 이렇게 비었어요? 라고 장난을 치는데 사실 저는 그 말이 되게 비수가 꽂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뒤로는 머리 젖은 모습 보이는 게 싫어서 일부러 머리 먼저 감고 빨리 나가곤 했었죠.
진짜 아무 생각 없이 말을 했을 건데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큰 상처가 될 수 있겠어요.
아, 네, 맞아요. 전까지는 별 생각이 없다가 그 말 듣고 나서부터 계속 머리에 신경을 쓰이더라고요.
그때 심정이 혹시 어땠을까요?
몸이 힘든 건 버틸 수가 있는데 외모가 무너지는 거, 남자다움이라고 생각했던 이미지가 무너지니까 사람이 되게 무기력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가 좀 많이 심적으로 힘들었던 것 같아요.
근데 사실 그런 분들 많아요. 외적인 변화가 자신감이 직격으로 오거든요.
맞아요. 민간에서 나와서 좀 적응하는 것도 솔직히 버거운데 그 와중에 외모 변화까지 좀 겹치니까 스스로가 좀 더 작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
그렇게 힘든 상황에서 저희 쪽에 연락을 주셨다는 거는 뭔가 바뀌어보고 싶다는 심정이 있으셨던 거겠죠?
네, 그럼요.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고 생각이 들었고 저 자신을 좀 회복하고 싶다는 마음이 좀 큽니다.
그 용기가 정말 대단하십니다. 한번 무너진 자존감을 다시 세우는 거는 좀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. 그럼 이제 본인이 미리 받아놓은 사진을 보면서 저희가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. 민머리 쪽에 탈모가 지금 진행이 되는 거로 보이는데 지금 가로가 20cm 정도 돼 보이고 한 세로가 한 22cm, 그리고 관리 회차는 한 8회 정도 예상이 되는데 정확한 진단은 직접 방문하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. 한번 꼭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 꼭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이렇게 이야기 나눠봤는데 혹시 상담 받아보신 소감 어떠셨을까요?
오늘 좀 긴장이 좀 많이 되긴 했는데 이야기하다 보니까 마음이 좀 정리가 된 것 같아요. 그동안은 솔직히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있었거든요. 오늘은 좀 용기가 생긴 것 같습니다.
네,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서 저희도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충분히 좋아질 수 있으니까요. 한번 곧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특전사 출신이시라고 해서 강한 이미지만 떠올렸는데 탈모라는 게 진짜 그 어떤 체력보다도 무섭구나 싶어요.
맞아요. 겉으로는 강해 보여도 마음속 상처는 이제 아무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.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나도 저런 상황인데 하고 계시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아래 링크로 무료 상담 받아보세요.